가격은 단지 transfer하는 것이 아닙니다. 돈을 옮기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도 not only랑 똑같고 이제 긍정으로 봐야 돼. 그러니까 이제 뭐 돈을 이렇게 옮겨주는 역할도 하고, 그럼 두 번째 역할이 나오죠. Primary 주된, 이제 secondary는 뭐예요? 부차적인. 그래서 그것의 주된 역할은 뭐 하는 거다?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것이다. Blah blah 하는. 또 not only 계속 나오는데 이제 뒤쪽에 주목을 해줘야 돼. But 뒤에. 자, 소비자를 안내할 뿐만이 아니라 프로듀서도 안내해준다. 어쨌든 생산자와 관련된 내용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가격이. 그래서 자동차 회사가 이제 어, 알고 있는 모든 것이 어떤 거야? When they produce, 어떤 차를 만들어내면 cars with certain combination of feature, 어떤 특정 조합의 그 특징을 지닌 그 차를 만들어낼 때 they can sell those cars, 그 차를 판매할 수 있어. For a price, 어떤 가격에? 자신의 그 생산 비용을 뭐하는? 충당하는. 자, short of는 뭐죠? short of 뭐뭐에 부족한, 뭐뭐에 부족한. 뭐 어떠한 조합을 이렇게 했을 때 특정 조합의 그런 차를 생산할 때 그걸 어떻게 팔 수 있냐면 어떤 생산 비용을 충당해주는, be short 뭐라고요?
부족.
불, 부족한. 그리고 그들에게 profit을 남겨주는, 그들에게 어떤 이윤을 남겨주는 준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
이윤.
하지만 when they manufacture cars, 어떻게 이제 차를 만들어? Different combination, 어, 다른 조합의 그런 어떤 특징을 모아서 차를 생산하면 these don't sell, 이것은 팔린다, 안 팔린다? 안 팔린다. 안 팔리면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수요가 없으니까 가격이 줄어들 거야. 그러니까 가격이 줄어들면은 그게 무슨 신호예요? 우리가 조합을 잘했다, 못했다? 조합을 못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안 읽어도 바로 답 나오는데, 자, 이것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내가 상품의 조합을 잘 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 수 있다. 이게 뭘로 바뀌어 있어요, 지금? 삼 번에 어떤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데 그 자원의 활용. 자원의 활용이 뭐냐면 아까 그 조합이야, 조합. 자원의 활용과 그것의 결과적인 어떤 상품의 상품의 그런 어떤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결정적인 게 뭐예요? 자원의 활용. 이게 뭐랑 똑같았다? 특정 조합의 그런 차량을 뽑으면 어, 그 비용을 충당할 수도 있고 이윤을 남겨줄 거라고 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이 부분도 한번 해볼래? 뭐 하기 위해서? Unsold, 판매되지 않은 차량을 뭐 하기 위해?
제거.
제거하기 위해서 seller들은 cut the prices, 가격을 잘라야 되는데 to the level, 어떤 필요한 수준으로. 근데 무슨 필요한 수준이에요? To get them off, 그것을 딜러 창고에서 이렇게 떼어낼 정도. 창고에서 떼어내기에, 창고에서 떼어내기에.
그럼 이제 할인 판매할 수밖에 없었단 말이죠. 그럼 가격이 떨어졌다는 건 뭐예요? 아, 내가 올바른 조합을 하지 않았기에 다음에는 내가 올바른 조합 자원을 잘 써야 되겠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사 번. 영국에서 대부분의 storm은 이제 come from west에서 옵니다.